당뇨병 환자 네 명 중 한 명이 앓고 있는 당뇨발, 여러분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오 분 당뇨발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 성형외과 박지웅입니다. 최근 고령화로 인해 매년 당뇨 유병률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혈중 포도당 농도가 높아지는 고혈당이 특징인 당뇨는 오래되면 혈관이 막히게 되는데요. 특히 이 중에서 모세혈관이 막힘으로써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합니다. 모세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당뇨의 삼 대 합병증은 망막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당뇨 망막병증, 그리고 콩팥, 신장으로 가는 모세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당뇨 신장병증, 당뇨 환자 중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이 경험하는 당뇨병성 신경병증 및 당뇨발이 되겠습니다. 당뇨발이란 혈관이 막혀서 혈류가 차단된 발의 특정 부위에 감각 저하, 궤양 등의 상처가 발생하고 방치하게 되면 절단까지 갈 수 있는 심각한 당뇨의 대표적 합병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왜 하필 발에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발은 심장과 가장 먼 곳에 위치해 있고 하중을 그대로 전달받기 때문에 혈류 공급의 저하가 빠르게 발생하는 신체 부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뇨발의 증상은 일순간 발현되지 않고 누적된 당뇨로 인한 혈관의 데미지가 축적되어 서서히 나타나게 됩니다. 당뇨가 있다면 반드시 이 증상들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초기엔 발의 감각이 예전보다 떨어지거나 각질이 많아지고 비정상적으로 발이 차가워집니다. 쑤시는 듯하고 찌릿찌릿한 얼얼한 느낌이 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더 심해지면 다리와 발의 피부색이 푸르게 변하거나 굳은 살이 많이 발생하게 되고, 굳은 살이 갈라지면서 이 차 감염을 일으켜서 악취가 생기거나 분비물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또 발톱을 짧게 자르시는 우리 당뇨 환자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발톱이 피부를 파고들어서 이 차 감염을 발생시켜 발톱 부위가 붉어지기도 하고 부종이 생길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궤양이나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뇨를 오래 앓는 환자라면 통증에 대한 감각이 무뎌져서 이러한 발의 상처라든지 각질 형성, 관절 변형 등을 자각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늘 발 상태를 주의 깊게 관찰해서 초기에 이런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아서 진단과 치료를 진행해야 합니다.
당뇨발은 증상 외에도 팔, 다리의 혈압 차이, 다리 감각 측정, 하지 동맥 조영술 등을 통해서 진단을 할 수 있는데요. 상태에 따라서는 이러한 전신적, 국소적 감염 조절, 발로 가는 혈류 개선, 국소적인 상처나 창상의 염증 제거 치료 등이 병원에서 진행되게 됩니다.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질환이기 때문에 혈류 장애 개선을 위해 대퇴동맥 치환술이나 스텐트 삽입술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세혈관에 발생하는 문제인 만큼 환자의 상태에 따라 가능 여부를 살핀 뒤 제한적으로 시행할 수 있습니다. 상처로 인한 궤양이 이미 진행됐다면 최소한의 범위를 제거하는 수술적 치료로 막힌 혈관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해야 하고, 어느 정도 당뇨가 진행된 경우엔 최선의 치료를 통해 절단의 범위를 좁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단 후에는 부위에 따라 피부 이식이나 피판술 등의 재건술도 시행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에서 당뇨 관리가 병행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뇨 관리에 소홀할 경우에는 수술 후에도 재발이나 추가적인 절단, 궤양 등이 발생할 수 있어서 창상 부위가 커지면 더 넓은 부위의 절단, 심지어는 무릎 밑에 절단까지 미루게 되는 심각한 수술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당뇨 관리와 철저한 당뇨발 예방 수칙을 지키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뇨발은 한번 발생하면 치료도 어렵고 재발도 잦기 때문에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질병관리청 국가건강정보포털에선 당뇨발 예방을 위해 당뇨병 환자의 발관리 원칙을 이와 같이 공고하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평소 발에 상처, 굳은 살, 티눈 등이 있는지 잘 관찰하고 발견 시 스스로 제거하기보다는 병원에 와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혈류 공급을 방해하는 흡연이나 다리를 꼬는 자세 등은 피하는 게 좋겠죠. 특히 흡연은 모세혈관의 수축을 일으켜서 혈류 공급을 방해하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야 하는 요소입니다. 최근엔 국가적 차원에서 당뇨 환자의 발 건강을 즉시 체크할 수 있는 다기능성 스마트 깔창 시험 운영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도 당뇨발 깔창에 대한 디지털 치료제를 현재 연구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당뇨발 환자의 예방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뇨발을 막연히 두려워하지 마시고 증상이 있다면 바로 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